어, XM3 하이브리드는 저희들이 또 오늘 처음 장착합니다. 사장님, 이게 배기량이 어떻게 되죠?
일 점 육이요.
일 점 육?
네.
일 점 육이면 일 점 육 터보 같, 터보 같은데?
터보 차량이죠?
아니요.
자연흡기 차량이요?
자연흡기요.
아,
하면서 봐.
터보 차량이 아닌 것 같은데요? 음, 터보차 아니에요.
지금 사실 이 차 문의가 많이 왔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절단을 해야 되는 이유 때문에 계속 장착 안 하고 있었거든. 자, 이 차도 예외 없이 배기관 절단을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사실 큐엠 배기관은 다 이렇게 통입니다. 통. 통이에요. 이게 이제 나중에 부식되거나 했을 때는 통으로 교체한다는 단점이 있겠죠. 하지만 오늘 저 모비우스 장착에서는 가운데 절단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이쪽이 고장나면 이쪽만 따로 빼셔서 빼셔도 되니까 굳이 절단하는 게 나쁜 건 아닙니다.
깎아드리고요.
예.
자, 중간에 반대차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흡기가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쪽 봐보세요.
이거 어디로 빼?
예, 이렇게 이게 이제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사장님.
거기까지 어떻게?
만대 한정 판매 프로모션 행사를 그 연장선에서 다시 진행합니다. 흡기 특허 하나, 배기 특허 하나, 그 다음에 큐비트 특허 하나, 특허 총 특허가 세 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상표 등록증이고요. 나머지 디자인 등록, 디자인 등록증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게 저희 회사의 기술력입니다. 큐비트 특허 인증 기념 할인 행사 프로모션은 끝났습니다. 아쉽게도 유월 달에 유월 말까지 마감을 했어요. 만대 한정 판매로 결정했습니다. 마지막 만 번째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저희들의 판매가 구십구만 원입니다. 지금 많은 양을 할인하고 있어요. 한정 판매로. 자, 빨리빨리 장착하셔서 많은 혜택 누리시고요. 마지막 만 번째 행운의 주인공을 기다리겠습니다. 저희 모비우스는 직접 설계, 직접 가공, 직접 제조, 직접 생산, 직영 판매 장착자까지 유통 마진 없이. 네, 이쪽으로 가시죠. 자, 이제 출발해 보시고 이브이 모드고 우선은 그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우회전 하셔가지고 언덕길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우회전이요?
네, 네.
우선, 우선 이 차는 워낙 연비가 좋은 차라, 예, 힘만 채워드리면 되는 거잖아요, 사장님.
네. <laughs> 그쵸. 네.
<laughs> 여기서 연비가 더 떨어질 일은 없을 거고, 좋아졌으면 더 좋아졌으니까.
네. 가는 게 좀 확실히 부드럽긴 부드러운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이제 그것부터 느끼셔야 됩니다.
예.
음.
이게 지금 B모드라고 이 엑스엠쓰리가 B모드는 회생제동이거든요.
네. 네. 아, 네네네.
그리고 이 D가 이제 일반 드라이브 모드고요.
아, 그럼 그때그때 기아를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그때 바꿔도 되고 본인이 뭐 D로 계속 달리고 싶으면 계속 그렇게 가도 되긴 되거든요.
음, 음,
내려갈 때는 이제 B모드로 하면은 그, 예, 일반 기어의 일반 자동 미션에 뭐 일 단, 이 단 같이 이렇게 내려가는 거고요.
음. 그렇죠. 회생제동으로. 예. 음, 다시 D 모드로. D 모드로 했을 때도 발을 떼게 되면 회생제동 구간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죠, 사장님?
네, 회생제동이 똑같이 되긴 되는데 B모드였을 때가 좀 더 많이 회생제동이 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음. 드라이브에 D, B 이렇게 있네요. 그죠?
네, 네.
음. 한 번 더 지어서 가셔가지고 그죠?
네.
언덕길 한번 올라왔다 또 오시게 해서 일단은 힘을 테스트 하셔야 되니까. <laughs> 야, 연비가 십팔 점 팔.
네.
지금 아예 연비가, 연료가 소비가 안 되고 있네요. 이브이 모드 해가지고 내리막이라.
네.
저기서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사장님. 예.
뭐 배터리가 이렇게 많이 올라온 것도 처음 보는, 거의 반 정도에서 맨날 이렇게
음. 아, 그래요? 음.
소모했다가 다시 채웠다 그러거든요.
음. 지금 이분의 일을 너 한참 넘으셨네요, 사장님.
네.
음. 그럼 결국은 연비가 더 좋아진다는 거잖아, 사장님.
그렇죠. 이브이로 많이 가면 이제 더, 더 많이 좋아지겠죠.
예. 그러니까. 예.
이브이로 뭐, 이브이 모드로 가면 힘이 뭐 그게 힘들지가 않습니다.
네.
근데 이브이가 이브이에서 이제 그 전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엔진 모드로 바뀔 적에 그때 이제 소음이 많이 발생하고 힘이 많이 들거든요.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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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쪽으로.
직진, 예, 이렇게 올라가시. 여기 한번 올라가 보셔야죠. 어, 괜찮은데요?
예.
어. 요철 건너서 다시 힘 받으시고. 음.
전에 좀 소리가 날카로웠었는데 그건 좀 소리가 많이 조금,
네. 음, 그렇죠, 사장님. 엔진 소음이 많이 줄어듭니다.
예.
그만큼 힘을 쓰기 위해서 엔진이 무리를 많이 하는 거거든요. 소음이 나올 때는.
네, 네.
음, 그 무리가 안 가는 거예요.
같은 소음이라도 전에는 좀 날카로웠거든요.
예, 예, 예.
카랑카랑하고. 근데 조금 소리가 약간 좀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음, 네. 아, 다들 그런 변화를 느끼셔야 됩니다, 사장님. 조금씩. <laughs> 이제 막 정착하셨기 때문에 기본적인 변화는 다 느끼셔야 돼요.
네네.
배터리 소비가 금방 되구나.
네네.
방금 오르막 올라오니까 바로 또 이분의 일까지 떨이 내려갔네, 그죠?
예.
아,
배터리가 그렇게 용량이 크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런가 봅니다.
그래가지고 수시로 충전했다가 소모했다가,
그래서 하이브리드 차량 연비 운전을 할 수밖에 없나 봐요. <laughs>
예. 근데 그 대신에 고속에서도 한 팔십 그 정도에서도 이브이 모드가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음. 아, 예. 그때 이 엑셀 컨트롤 잘해야 되겠네요.
네,
그러면 충전이 그 고속 구간에서 괜찮을 것 같은데?
네. 근데 이게 배터리가 작다 보니까 빨리 소모하고 다시 또 이제 엔진으로 또 가동되고 그러니까.
음, 음. 아우, 잘 나가네, 사장님. 내리막인데 이렇게 탄력이 잘 안 붙거든. 탄력이 잘 붙는데요.
지금은 뭐 이브이 모드로 가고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요. 여기서 돌려가십시오. 힘은 사장님이 생각하셨던 만큼 나오나요?
네, 힘은 언덕길에서는 좀 소리가, 소리를 딱 들어보면 이제 이게 날카롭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카랑카랑하고 쥐어, 이제 쥐어 짜는 듯한 이제 소리가 나는데, 그거는 좀 많이 한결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네, 음, 네,
이 B 모드에서도 이렇게 힘을 내기가 쉽지가 않은데,
음, 아, 예, 예.
지금은 이제 이브이가 아니라 엔진으로 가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근데 어, 오르막인데도 조용하네요, 엔진이.
네, 그러네요.
예, 예. 이게 일반 가솔린 차량으로 보자면 이 오르막에서는 이 배기량이면 고알피엠을 쓰거든요.
네, 예.
고알피엠 쓰면서 엔진이 시끄러워요, 사장님. 예.
근데 엔진 소리도 많이 부드러워지고, 지금은 이제 이브이 모드로.
음, 음, 네, 이브이 모드고. 아, 배터리가 용량이 작긴 작나 보다. 오르막 조금만 올라오면 바로 떨어져 버리네요.
네.
<laughs> 신경 많이 쓰겠는데요, 운전하면서. <laughs>
네, 뭐 그런 신경, 그런 것까지 신경 쓰면서 <laughs> 운전하면 안 되고. 근데 저는 이제 그 가속하거나 이제 끼어들기 할 적에 그때 순간적으로 좀 힘을 내줘야 되는데, 그때 좀 얘가 힘들어하는 것 같고 소리가 날카롭게 나는 게 그게 좀 아쉬워가지고, 다른 거는 그렇게 아쉬운 게 없거든요.
음, 예, 순간적으로, 예. 음, 음, 그렇죠. 이 차가 뭐 사실 하이브리드 차가 탄력 운전하고 힘 받는 거 빼고는 거의 뭐 볼 거 없습니다.
네.
손볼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뭐 연비도 뭐 그냥 이 정도 나오면 그냥 연비 운전 별로 아- 안 하는데, 이제 가속하고 끼어들기 그때가 좀 아쉬워가지고.
하이브리드가 좀, 음, 잘 나오죠. 그럼요. 예. 음, 그게 좀 많이 불편하죠, 사실.
네.
일상생활에서 많이 불편합니다, 그게.
들어갈 때는 확실히 들어가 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아 이게 힘이 힘이 나서 과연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 하고 그거를 고민을 해야 되니까.
<laughs> 그렇죠. 에, 그래서 항상 갇혀서 타고 다니신다더라고. <laughs>
예, 그래서 처음부터 막 그냥 미리미리 들어가야 되고 그러니까 또 운전하다 보면 또 그게 또 아, 그렇게 안 되잖아요.
음, 네, 그렇죠.
예.
예, 좌회전하시면 됩니다.
아, 부드럽다.
예.
부드럽게 친다. 확실히 이브이 구간에는 힘이 좋구나.
예. 부드럽게 나오죠.
네. 이브이 구간이 끝나버리면 약간 그 갭이 좀 있다고, 있다고 그러던데, 하이브리드가.
네, 근데 이거는 그 변경되는 시점이 그렇게 뭐 뚜렷하게 나타나지는 않아요.
음, 음, 음. 아, 그래요?
예. 근데 그 대신에 이제 소리가 <laughs> 약간
음, 음.
확실히 이브이 모드보다는 소리가 많이 나죠, 엔진 소리가.
그렇겠죠.
예.
예, 이브이 모드는 뭐 엔진이, 엔진 구동이 아니니까.
네. 지금 다시 또 이브이 모드로 가고 있고.
예. 아, 나 오르막인데요?
예.
<laughs>
배터리만 어느 정도 되면 얘가 바로 이브이로 들어가더라고요.
음. 결국은 배터리 충전이네요, 그럼 사장님.
예, 예.
어. 그럼 결국은 사장님, 제 생각엔 저희 제품이 잘 맞아요. 저희 회생 제동 구간도 길고 발 떼고 가는 구간도 길고 막 이렇거든요.
네.
그러면 충전 시간이 훨씬 더 좋으니까.
큐엠식스가 힘을 못 내네. 못 올라가네.
없어요. <laughs> 케이에스 못 올라가요. <laughs> 눈호사당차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네.
뭐 쫓아가 보십시오. <laughs> 사장님 밟으셔가지고. 엑셀 많이 안 밟으셔도 힘 맞, 괜찮 받으실 거예요.
네, 네. 내려갈 때는 이제 충전하면서 이제 내려가는 거죠.
음, 그러죠. 그러네요. 결국은 이 구간이 중요해요, 하이브리드.
네.
예. 평지에서도 저희 영상 자주 보시면 신호 걸리면 미리 발 떼라고 그러시잖아요.
네.
근데 하이브리드가 사실 그렇게, 그렇게 탄력이 있는 차가 아니야. 밀고 가지는 못해요, 사장님.
그렇죠.
어, 근데 한번 나중에 그렇게 한번 해보셔요. 충분히 밀고 갈 거거든요.
네. 저 차만 아니면 그냥 발 떼고 계속 내려갈 텐데 <laughs> 브레이크를 밟게 되네.
<laughs> 어려 가속이 붙어가지고, 그죠?
네.
예, 예. 아, 특히 문제야. <laughs> 예.
차만 없었으면 그냥 쫙 내려가는 건데 발 떼고.
네, 그래서 좌회전하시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장님.
아유, 고맙습니다.
사장님 덕분에 또 XM3 하이브리드도 제가 해보네요. <laughs> 다만 이제 단점은 우리가 출장을 와야 되는 거. <laughs>
네.
괜찮네요, 사장님. 저도 느낌이 괜찮네요.
예. 뭐 부족, 부족할 게 없는 차인데 단 거기 힘이 올라갈 적에 좀.
그러니까 단 힘. 예.